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엣지 오브 투모로우에서 사용된 Orange Teal은 인간의 지각을 아주 영리하게 이용한 방식인데요. 여러모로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효과적인 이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한편으로는 양날의 검처럼 효과적인 부분이 단점이 되기도 하는 재밌는 룩입니다. Orange Teal이 효과적인 첫 번째 이유는 보색이기 때문입니다. 보색은 두 색을 결합하면 무채색이 되는 색으로 색상 안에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색들입니다. 서로 가장 멀리 있는 색인 만큼 두 색을 나란히 배치했을 때 가장 강한 색상 대비를 보여주는 색이기도 합니다. 원래 뜻은 서로 보완해주는 색이라는 뜻이지만 반대되는 색이라고 이해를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 차라리 그게 편하겠군.
Orange and Teal은 완벽하게 보색이라고 하긴 어렵지만 거의 보색에 가까운 형태라고 있습니다. 색상 대비가 일어나서 서로를 강조시켜 줄 수 있는 방식이죠. 색상환을 기준으로 열 시 이십 분보다는 열 시 이십오 분쯤 되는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당연히 벡터스코프에서도 비슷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색을 이용한 대비는 자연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보색에 가까운 이런 색상 대비를 보면서 사람들은 아름다움을 발견하는데요. 가을에 보이는 단풍과 하늘의 색상 대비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서로 도드라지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질 무렵의 노을과 하늘의 대비도 우리가 비교적 쉽게 볼 수 있는 보색 대비에 가까운 색상 대비고요. 풀숲의 꽃들도 이런 보색 대비에 가까운 색상 대비가 있습니다. 이런 보색 대비들은 서로를 도드라지게 만들어준 장점 때문에 눈에 더 잘 들어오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보색이라서 대비가 강하게 일어나는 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효과적인 이유는 그 대비의 대상이 사람의 피부라는 점입니다. 보색 대비로 도드라지게 하는 대상이 사람의 피부라는 점은 사람이 주인공인 영상 대부분에서 엄청나게 큰 위력을 발휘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의 얼굴이 도드라진다는 건데요. 그만큼 얼굴의 표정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버스트 샷이나 클로즈업 등에서 vignetting 등과 함께 사용하면 인물의 표정에만 시선이 가도록 유도하기가 쉬운 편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하지만 너무 강렬한 장점은 때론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에 집중하는 만큼 배경들이 상대적으로 묻힐 수도 있는데요. 때문에 미장센을 강조하는 영화에선 상대적으로 덜 사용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풍부한 색감 같은 걸 보여주기엔 좀 어려운 방식이겠죠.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서 전체적으로 Orange and Teal을 썼다면 어색했을 수도 있습니다. 공간이나 미술을 Orange Teal로 색보정할 것이라 계획하고 한 것이 아니니만큼 색상 자체를 입히기도 어렵지만 그나마 조금 어울릴 법한 화면에 적용해보니까 화면에 장르가 달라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뭔가 잘못됐어.
물론 이 영화에서도 차가운 공간을 보여줘야 하는 감옥씬에서는 효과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색보정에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촬영 단계에서 조명이나 미술 등을 통해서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요. 배경이 묻힌다는 단점조차 장점으로 바꿀 수 있기도 한데요. 이 화면에서는 의도적으로 인물만 부각하고 나머지를 배제하는 방식으로 사용했습니다만 이런 효과를 역으로 화면의 부족함을 감추는 방법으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권장할 만한 것은 아닙니다만 공간이나 미술에 부족함이 있다면 Orange Teal을 사용하고 공간 전체를 어둡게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눈을 조금은 가릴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화면에서 사용한 효과를 일종의 꼼수처럼 써먹는 거죠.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위장한 거 아닐까?
하지만 어디까지나 미봉책이고 공간과 미술, 조명에 더 신경을 쓰는 게 우선돼야 됩니다. 이 화면도 억지로 돌렸더니 머리카락 같은 부분에 제대로 적용이 안 될 뿐더러 인물이 이전보다 도드라지긴 하지만 원래 이 화면에서 말하고자 하는 감정과 상관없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떠나서 효과적인 색보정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세 번째 장점은 위에서 이야기한 효과에서 이어집니다. 화면의 깊이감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인데요. Orange and Teal은 보색 대비이기도 하지만 한난 대비이기도 합니다. 즉 차가움과 따뜻함의 대비라는 것이죠. 보통 한난 대비를 이야기할 때는 파란색과 노란색을 두고도 많이 이야기합니다만 중립적인 느낌을 주는 그린과 마젠타 축을 기준으로 왼쪽은 따뜻한 색, 오른쪽은 차가운 색 계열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한난 대비는 독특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따뜻한 색은 조금 더 가까워 보이고요. 진출색이란 표현을 쓰기도 하죠.
풍악! 풍악!
차가운 색은 조금 더 멀어 보입니다. 후퇴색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인간이 느끼기에 오렌지는 조금 더 가까워 보이고 teal은 상대적으로 멀어 보인다고 합니다. 화면에 적용을 해보자면 얼굴이 도드라지면서 앞으로 튀어나와 보이고 그 외에 teal이 적용된 배경은 조금 더 멀어 보이겠죠. 그렇다고 이것이 쓰리디 영상과 같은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있는 깊이감을 더할 수 있는 효과는 줄 수 있을 겁니다. 심도 표현이나 구도 등과 같이 사용하면 더 효과가 커지겠죠. 에스에프, 액션 장르의 대규모 자본이 들어간 영화들은 큰 규모의 볼거리들을 제공합니다. 스펙터클이라고 많이들 하죠. 이런 부분들을 보여줄 때는 깊이감을 살려서 보여주는 것이 더 웅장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게다가 많은 경우 금속성 재질을 가진 로봇, 차, 우주선 등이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회색조의 바위나 흙과 같은 부분들이 나오곤 하는데 이런 부분들에는 teal의 차가운 느낌이 잘 어울리곤 합니다.
제대로 찾은 것 같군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소위 블록버스터 영화라고 불리는 영화들에서는 높은 확률로 Orange and Teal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쟁 관련 영화에선 상대적으로 블리치 바이패스 룩과 같이 낮은 채도의 높은 대비를 보여주는 영화가 많았던 반면 덩케르크에서는 독특하게 전쟁 영화임에도 오렌지 틸과 같은 느낌의 색감을 사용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야말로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익숙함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Orange and Teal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나타나는 색온도의 변화와 비슷한 느낌을 주는데요. 우리의 삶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익숙한 색과 비슷하다는 점은 분명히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거부감이 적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앞서서 말한 것처럼 해질 무렵에는 자연스럽게 오렌지와 teal을 보실 수 있기도 합니다. 하늘이나 바다가 보이는 화면에서는 태양이나 모래 등에서 보이는 오렌지와 하늘과 바다에서 혹은 어두운 부분에 있는 teal의 대비가 더 도드라져서 예뻐 보이죠. 그래서 수많은 여행 영상에서도 orange teal look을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이런 많은 장점 때문에 orange teal은 꾸준히 사용됐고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될 룩이기도 합니다. 다만 에스에프 장르나 블록버스터를 표방하는 장르에서는 너무 많이 사용되는 감이 있어서 참신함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룩이기도 하죠. 위에서 말한 것처럼 여행 영상에서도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이 때문에 과하게 쓰는 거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나마 위안이 되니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